우리 스스로 온전해질 수가 없어요. 말씀의 지배를 받을 때 온전해져요. 그럼 말씀의 지배는 뭐죠? 예수님을 제한하지 말라 소리거든요. 이거 이렇게 하면 치료가 된다 하면 믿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면 믿고, 믿으면, 믿음이라는 것은 선포자와 동시에 같은 마음을 먹어서 행동화로, 행동화로 보여드리는 상태를 믿음이라고 그래요. 그게 안 되어지면 믿음이라는 거는 아무런 가치가 없어요. 믿음은 뭐라고 했죠? 합의이행 각서를 서로가 교환하는 걸 믿음이라고 그랬잖아요. 에? 민형사상 책임을 지기로. 이 합의이행 각서를 받으면 하나 걱정이 안 돼요. 민사적으로 책임져주고 형사적으로 책임져주고, 민사적으로 사는 거에 하나님이 간섭해서 행복하게 살게 만들어주고, 형사적으로 범죄 저지르지 않게 만들어주시고.